오늘 내가 유튜브 통해 가지고 제라늄 9차 분양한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유튜브 업로드에 이상이 생겼어요. 지금 8시 반에 내가 분양한다 그랬는데 지금 이게 업로드가 이게 뭐가 문제가 있어요. 지금 화면 보이시잖아요. 이게 지금 5% 밖에 업로드가 안 됐어요. 그리고 2시간이 남았다고 돼 있고 이게 지금 업로드가 문제가 돼 있어요. 업로드가 잘 이제 6% 이제 이게 지금 올린 지가 어디 갔냐. 지금 안 돼 갖고 내가 다시 올렸거든요. 10분 전에 다시 올린 건데, 원래 그 전에 올린 건데 안 돼 가지고 지우고 다시 업로드를 한 건데 아직도 이게 깜깜무소식이에요. 얘가 어? 예, 안 되잖아요. 지금 사람들 엄청나게 욕을 하겠습니다. 동영상 관리로 들어가 보면 이 업로드 하는 게 시간이 나오거든요. 업로드 중인데 6% 밖에 안 됐어요. 2시간이 남았다고 돼 있어. 2시간. 이거 사람들 엄청나게 욕을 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이상하네. 이런 적이 처음인데 이 동영상 업로드가 너무 느려요 지금. 얘가 문제가 지금 요 동영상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핸드폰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난감하게 생겼습니다.